시원하고 그냥 좀. 이야, 잘 오겠네 이번에는. 뭐 짧은 물에 빠마 너무 잘 나왔습니까 머리 이제?
아, 이쁩니다.
괜찮아요?
네, 이쁩니다. 짧은 머리 잘 어울리세요.
잘 어울려요?
네.
아, 2,000원대는 머리 좀 안에. 와, 많네 오늘. 뭐가 많다 많네. 많긴 많네. 난 다이소 갈 예정이야. 아, 이거 맞네. 42, 60. 이거 맞는가 보다. 아이고, 이거 한 개 사야 돼. 어이구, 어이구, 씨. 씨, 안 빠지노. 이거 한 개 사고, 딴 것도 한 사러 가자. 아이고, 씨.
6,000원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6,000원이야. 잠깐만요. 안 보인다, 안 보여. 가쁘다, 가쁘스. 많다, 짐이. 아이고, 순대하고. 순대. 아이고야, 많다, 많아. 씨. 집에 가는 길. 집에 다 갑니다. 빨리빨리 온나. 아따, 참. 순대, 찰순대랑 김치만두. 여기 5,000원치 10개고, 찰순대는 2인분입니다. 아, 내장도 좀 많이 줬네요, 사장님이. 한 단무지, 뭐, 된장과, 요, 간장입니다, 간장. 일단 먹어볼까? 만두부터 먹어볼까요? 아이고, 배고파서 지금. 오늘 요거로 저녁 식사 할 겁니다. 만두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죽인다.